결정했습니다. 다시 포를 움직이고 있네.
아,
송영수 지금 쫄모만 계속 모으고 있어요. 쫄모와 태산이란 말도 있습니다.
부활판다. 알았어, 이거.
도발도 합니다.
음, 음,
오늘 지금 마음을 가다듬고 지금 다 서서히 고민을 해야 됩니다. 이 게임은 자잘한 거 먹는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.
음.
큰 거 안 그걸 먹는 게임입니다.
제발 좀 닥쳐줄래? 아, 잠깐만. 아, 어떡해. 어떡하냐, 어떡하냐, 어떡하냐.
아, 슬슬 좀 지루해졌다. 아이고,
알까 보네.
그냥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.
아, 옹기종기 모이는 건가요?
이거 무슨 캠프파이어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
맞죠? 이게 지금
이게 무슨 추석이라 무슨 고향집 돌아간 것도 아니고
이거 지금 뭡니까?
다 모여있습니다.
옹기종기 모여있습니다.
전략이 뭡니까 이거 지금?
지금 다들 지금 고향,
궁금합니다. 과연 이게 제대로 수를 내다본 이동이었을지, 응?
아, 이거 그냥 고향집, 이거 고향집 전략인가요?
옹기종기 전법이었을지 알 수 없어요.
이거 완전 고향집 전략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